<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이제 인도 집행, 판결 받아서, 명도 판결 받아서 집행을 어떻게 하느냐라고 하는 것인데, 그런 실무적인 부분도 조금 여러분들이 잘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특히 이제 제가 요 옛날 사례인데, 그 호텔의 어떤 룸사롱 이걸 집행을 했더니 다 집행해가지고 끝난 줄 알았더니만, 보통 우리가 명도 집행하고 나서 열쇠를 바꾼다 그러거든요. 시건장치를 교체한다라고 하는데, 열쇠를 이제 바꾸는 것으로서 집행의 마무리를 이렇게 좀 하는 걸로 봐요. 집행관도 돌아가고, 그러면 이제 그 어떤 뭐 사실은 이제 집행관이 집행 종료를 선언하면 집행은 된 걸로 보지만, 우리가 그래도 외형적인 부분을 좀 중요시 하잖아요. 그러면 옛날에 있던 열쇠를 버리고 새로 열쇠를 교체해가지고 이제 내 거다, 여기는 내 바운더리야, 이렇게 어떤 가시적으로 이렇게 선언하는 건데, 그런 그 절차를 이게 호텔 룸사롱 집행할 때 그렇게 다 했어요. 그런데 거기서 사람이 또 나오는 거예요. 몇 시간 뒤에. 집행관 다 돌아갔는데 몇 시간 뒤에 그 사람이 주섬주섬 나오네요. 문 열어달라고. 그러니까 알고 보니까 거기 약간 비밀의 방이 있었던 것 같아요. 비밀의 방. 호텔 룸사롱이 아주 미로처럼 복잡하잖아요. 그러니까 이걸 완전 그 압수수색 하듯이 일일이 안 뒤지고 이렇게 대충 보고 사람이 나갔는지 안 나갔는지 보고 끝 해놓고 열쇠 잠갔는데 <laughs> 그 안에서 사람이 똑똑거리니까 이게 참 다시 소송을 했죠, 결국은. 왜냐하면 만약에 이제 재침입했다든지 하게 되면은 뭐 인도 단행가처분도 되고요. 그 다음에 형사적으로는 우리가 부동산 강제집행 효용 침해죄라고 하는 제도 있습니다. 강제집행으로 명도된 부동산에 침입하거나 하는 경우에 이런 강제집행 효용 침해죄로서 처벌할 수도 있는데, 이 사람은 자기가 집행이 안 됐다는 거예요. 안에서 잠자고 있었는데 왜 문이 잠겼더라. 내가 나오려고 보니까 문이 잠겼더라. 그러니까 자기한테 집행이 안 됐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그런 부분들을 감안해서 조금 꼼꼼하게 하나하나 이렇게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변론 종결 후의 승계인에 대한 판결 집행인데요. 우리가 이제 아까 이 변론 종결 후의 승계인에 해당되느냐 이런 부분들이 우리가 옛날 공부할 때 민사집행법에서, 소송법에서 많이 했잖아요. 그래서 그 부분이 참 공부할 때도 참 많이 헷갈리더라고요. 지금도 이제 뭐 정확하게 제가 완전히 마스터했다 이렇게 확신은 잘 안 드는데 어렴풋하게나마 아는데, 어쨌든 이게 변론 종결 후의 승계인에 대해서는 인정되면은 그 사람에 대해서는 별도의 판결 없이 승계집행문, 종전 당사자 상대로 한 판결에 승계집행문을 받아서 집행할 수 있는 그런 효력이 있기 때문에 변론 종결 후의 승계인이냐 아니냐라고 하는 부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런데 그걸 떠나서 우리가 아까 말씀드린 그 점유이전금지 가처분, 그거는 이제 반드시 해야 돼요. 점유이전금지 가처분을 하게 되면은 사실은 뭐 명도 사건에서 변론 종결 후의 승계인이냐를 따질 필요가 사실 없죠. 우리가 변론 종결 전에 점유자 변동이 일어나는 경우가 많잖아요. <clears throat> 그런 경우는 점유이전금지 가처분을 통해서 막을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그리고 변론 종결 후의 승계인이라고 하더라도 이 점유이전금지 가처분만 있으면은 사실은 이제 대체가 되거든요. 그래서 따질 필요가 없기 때문에 점유이전금지 가처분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만큼. 그런데 이제 변론 종결 후 승계인을 여부인지를 따져야 될 그런 경우가 꽤나 많이 발생을 해요. 실무상으로. 그래서 그 부분이 우리가 이론적으로는 반드시 좀 알고 있어야 되는, 부동산 명도와 관련해서는 사실은 굉장히 중요한, 또는 꼭 부동산 사건이 아니더라도 판결의 효력과 관련해서 판결의 효력이 어떤 그 승계인에게 미치느냐 여부와 관련해서 꽤나 다른 부분에서 많이 이렇게 범용될 수 있는 그런 논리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정확하게 숙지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우리가 <clears throat> 자, 승계가 뭐 원고든 피고든 뭐 승소한 사람이든 패소한 사람이든 이렇게 다 불문하죠. 그 다음에 일반 승계든 뭐 특정 승계든 상관없고요. 그 다음에 문제는 이제 우리가 변론 종결 후에 당사자로부터 소송물인 그 실체법상의 권리 의무를 승계한 승계인, 이 사람은 승계인에 해당되는 것이 뭐 다툼이 없고 학설상 다툼이 없고, 계쟁물에 관한 당사자 적격을 넘겨받은 이런 사람은 소송물 이론에 따라서 학설상 좀 논란이 있습니다. 뭐 구소송물, 신소송물 해가지고 논란이 있죠. 그래서 이게 그 이론상의 부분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소송물인 실체법상의 권리의무를 승계한 사람이냐, 아니면 계쟁물에 관한 당사자 적격을 승계한 사람이냐, 이런 부분을 여러분들이 조금은 이렇게 그 숙지를 좀 하셔야 돼요. 이해를 좀 하셔야 돼요. 그래서 소송물인 실체법상 권리의무 승계인이라고 하는 것은 어쨌든 정확한 이해를 하기 위해서는 좀 제가 볼 때는 그 관련 판례를 이해하시는 것이 제일 바람직할 것 같아요. 판결에서 어떤 어떤 사람을 어떤 어떤 경우에는 소송물인 실체법상 권리의무 승계인이다 이렇게 인정하고 있기 때문에 다른 경우에 유추 적용할 수 있는 그런 판단을 하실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요. 자, 어떤 경우냐면 소유권 확인 판결, 내가 내 소유권이다, 대한민국 상대로 소유권 확인 판결을 했는데 그 소유권의 양수인, 그 판결이 나고 나서 양수한 사람, 그럼 그 양수한 사람도 그 확정 판결에 효력을 확정 판결에 승계인이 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이행 판결을 받은 채권의 양수인, 예를 들면 원고가 피고 상대로 돈 얼마 대여금 달라 라고 했는데 <clears throat> 그 채권을 양수받은 사람, 대여금 채권의 양수인, 소송물 자체입니다. 그 다음에 그 채무를 면책적으로 인수한 사람, 그 채무를 면책적으로 인수한 사람, 이런 거죠. <clears throat> 그래서 판례는 이 실무적으로 이게 집행문 부여 관련해서 이 소송이 많이 일어나는데, 면책적 채무인수는 승계인에 해당되는 것으로 보고요. 해당되는 것으로 보고, 그 다음에 중첩적 채무인수 같은 경우는 승계인에 해당되지 않는 것으로 봅니다. 그래서 과연 여러 가지 법률 관계에서 면책적이냐 아니면 중첩적이냐라고 하는 부분에 좀 판단이 필요한데, 2016년 판결 같으면 이 체육시설의 설치 이용에 관한 법률 부분이, 예를 들면 이제 우리가 제일 많이 생기는 게 골프장 회원권 같은 경우입니다. 골프장이 경매로 다른 사람한테 넘어갔는데 그 관련해서 골프장 회원권 이런 부분들이 그 법 27조에 따라서 승계되도록 하고 있거든요. 그러면 그 승계가 뭐냐라고 하는 것이 지금 면책적 채무인수에 해당된다라고 해요.
그러니까 종전에 체육시설 사업자, 골프장 회사는 채무를 면하고 낙찰받은 사람, 이런 사람들이 면책적으로 채무인수를 해당되기 때문에 이런 양수인은 승계인이다. 민사집행법 승계집행문 발급하는 그 대상자인 승계인에 해당된다. 그렇게 판단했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대법원 2010년도 판결은 우리가 집합 건물에서 <clears throat> 관리비 채무는 승계될 수가 있지 않습니까? 그죠? 예를 들면 경매했는데 경매 낙찰받은 사람이 그 집 종전 소유자가 체납한 그런 관리비를, 연체한 관리비를 승계해야 되는데, 물론 그게 이제 전유 부분에서 발생한 것은 빼고 공용 부분에서 발생한 그런 관리비라고 하죠. 근데 그 관리비를 이제 승계하는 것이 채무가 뭐냐, 면책적이냐 중첩적이냐라고 할 때 중첩적 채무예요. 중첩적 채무. 그러니까 종전 소유자도 관리비 채무가 있고 관리비 채무를 부담하고 and 낙찰받은 사람도 부담하고, 마찬가지로 또 그 사람이 다른 사람한테 넘기면 역시 마찬가지로 중첩적 채무가 계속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중첩적 채무에 해당되기 때문에 이 사람은 승계인이 아니다 라고 이렇게 보는 겁니다. 그 다음에 서울고등법원 판결은 승계인이기 때문에 집행문을 부여하라. 승계집행문 부여 신청, 부여 소송이죠. 부여 소송에 대한 어떤 주문에 해당되는 건데요. 그걸 한번 보시라고 하고요. 어떤 내용이냐면, 내용은 대항력 있는 임차인이에요. 대항력 있는 임차인. 대항력 있는 임차인이 종전 소유자 상대로 판결을 받아뒀어요. 종전 소유자 상대로 보증금 돌려줘 라고 판결을 받아뒀는데 그 집의 소유권이 변동되면서 그 어떤 대항력 있는 임차인으로서 내 돈 물어줘 라고 해서 종전 소유자 상대로 받은 판결이 있으니까 승계집행문 부여를 신청한 겁니다. 그래서 자, 그런 경우에 과연 그러면 종전 소유자의 소유자로부터 보증금 채무를 인수받은 이런 관계는 면책적 채무인수라고 하잖아요. 그죠? 면책적 채무인수. 옛날 소유자는 보증금 채무를 면하고 새로 양수자가 된 사람, 건물의 양수인이 채무를 면책적으로 승계한 것을 보기 때문에 승계인에 해당된다라고 판단을 한 겁니다. 법원에서. 그래서 원심은 아마 지금 승계인이 아니다라고 해서 부정적으로 판단했는데 이 2심에서는 승계인이다라고 해서 1심 판결을 파기한, 취소한 그런 경우죠. 자, 이런 경우가 이제 좀 주의해야 될 게 실무상으로 보면은 이게 <clears throat> 이런 식으로 이제 그 낙찰 받아서 뭐 상황을 잘 모르고 낙찰 받아서 들어갔더니 그 세입자가 있는데 그 세입자가 이미 한 몇 년 전에 판결을 받아서 이자가 잔뜩 늘어나 있는 경우가 있어요. 종전 소유자 상대로 원금 1억에 이자 5천만 원, 원금 1억에 이자 1억 이런 식으로 된 집이 있단 말이에요. 근데 그거를 이미 판결을 받아가지고 그걸 잘 모르고 들어가게 되면은 혼박 뒤집어 씁니다. 그냥 혼박 뒤집어 써요. 그러니까 그리고 다퉈볼 방법이 없죠. 기판력에 미치지 않습니까? 그죠? 기판력의 승계인이란 말이죠. 다퉈볼 방법이 없단 말이에요. 뭐 두 사람이 짜고 쳐가지고 그게 판결이 무효가 이를 정도가 아니라면 실제 만약에 그 판결이 판결 무효가 아니라 유효하다면 다툴 방법도 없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거 황당한 노릇이죠, 이게. 그래서 제가 이제 경매하는 사람들한테는 이런 경우를 생각한다면 만약에 내가 낙찰을 받았을 때 어떤 그 예상되는 분쟁이 있잖아요. 만약에 저 세입자가 뭐 대항력이 있는 사람이냐 없는 사람이냐 또는 허위 임차인이냐 아니냐, 만약에 이런 식의 분쟁을 예견하고 낙찰을 받는다라고 할 때는 미리 판결을 조사해 보라고 말씀을 드려요. 판결을. 우리가 대법원 도서관을 그래서 이제 자주 이용을 해야 되는 게 변호사 사무실 입장에서는 리서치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냥 일감으로 아, 저 사람은 대항력이 있을 거야 없을 거야, 가짜일 거야 아닐 거야, 이렇게 일감으로 들어가서 그 막상 싸우려고 봤더니 이미 판결이 있단 말이죠. 이미 판결이. 그런 경우 너무 황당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거를 예상을 못했다는 것도 저는 좀 부족하다고 보는 거예요. 부족했다고. 전문가로서는 부족했다고 적어도. 당사자로서야 사건을 뭐 몇 건 해보질 않으니까 사실은 모르지만 전문가로서는 그게 어떤 리서치할 수 있는 통로, 그런 루트가 다 있거든요. 근데 그걸 모르고 그냥 조사도 안 해보고 그냥 한번 해봅시다 이렇게 해서 <laughs> 받았다가 판결이 턱 나타나면 너무 그거는 좀 미안한 거예요, 의뢰인들한테. 그게 변호사로서 이제 손해배상 책임을 질 정도까지 되느냐라고 하는 부분까지는 제가 잘 모르겠어요. 그런데 좀 분명히 좀 뭔가 부족한 겁니다. 얼굴이 좀 화끈거리는 거죠. 왜 그걸 이야기 안 해줬습니까? 또 왜 안 해봤어요? 이런 이야기를 들을 수 있는 사안입니다. 자, 그리고 <clears throat> 계쟁물의 당사자 적격 승계인. 자, 이게 계쟁물의 당사자 적격 승계인이라고 하는 것은 변론 종결 후 계쟁물의 소유권이 다른 사람에게 이전되었을 때 동일 사건에 대해서 다시 소송한다면 당사자 적격, 즉 당사자가 될 사람이라는 의미로 이해될 수가 있는데 좀 말이 어렵죠, 이게. 자, 예를 들어서 한번 봅시다. 건물 명도 사건입니다. 그런데 건물 명도 사건이 확정되고 난 뒤에 그 건물주인 원고로부터 소유권 취득하거나 아니면 건물 점유자인 피고의 점유를 취득한 경우, 이런 경우, 그거는 이제 단순히 계쟁물이라고 보는 거예요. 건물이라고 하는 것은. 건물 명도 청구권이 소송물이고 그 중에 건물은 계쟁물에 불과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계쟁물의 소유권을 취득한 사람입니다. 그 다음에 토지 소유권에 기한 건물 철거 판결이 확정된 뒤에 토지 소유권을 승계 취득한 경우, 그 다음에 건물 소유권을 승계 취득한 경우, 이런 경우도 계쟁물이죠. 건물 철거 청구권, 그 다음에 토지 인도 청구권, 건물 철거 판결, 건물 철거 설명해드리겠습니다만 건물 철거 청구, 토지 인도 청구거든요. 근데 그게 소송물이고 토지나 건물은 계쟁물에 불과한 거죠. 그죠? 그 다음에 원인 무효임을 이유로 말소 등기 청구를 했는데 그 피고로부터 등기 명의를 취득한 경우, 예를 들어서 소송물 자체는 말소 등기 청구 아닙니까? 말소 등기 청구인데 거기에 소유권만 취득한 경우, 소유권을 취득한 경우, 등기 명의를 취득한 경우, 이런 경우는 부동산 등기라고 하는 것은 계쟁물에 불과하다는 거예요.
그런 겁니다. 자, 그런데 이런 계쟁물의 당사자 적격 승계인은 이제 학설상으로 좀 논란이 있죠. 결론적으로는 이게 구소송물, 신소송물로 나눠서 구소송물은 청구의 실체법상 성격을 승계인 여부에 참작해가지고 소송물인 청구가 대세적 효력을 갖는 물권적 청구일 때는 승계인으로 인정을 하지만 <clears throat> 대인적 효력밖에 없는 채권적 청구일 때는 승계인이 아닌 것으로 해석을 합니다. 그리고 현재 대법원 판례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상당히 이해를 잘 하고 계셔야 돼요. 자, 그러면 <clears throat> 아까 그냥 우리가 건물 인도 사건이니까, 건물 명도 사건이니까 건물 명도를 예를 들는다면 임차인을 상대로 건물 명도 나가줘 라고 했는데 그 명도 사건의 청구 원인이 소유권에 의한 방해배제 청구권도 있을 수 있죠. 그죠? 내 물건에서, 내 소유권에서 나가줘라고 하는 소유권에 의한 방해배제 청구권도 있을 수 있고, 그 다음에 기간 만료, 차임 연체로 인한 계약 해제 청구권도 명도의 청구원인이 될 수가 있거든요. 근데 그걸 구소송물에서는 달리 보는 거예요. 분리해가지고. 앞에 것은 물권적 청구권이다. 뒤에 것은 채권적 청구권이다. 이렇게 보는 거죠. 그래서 물권적 청구권일 때는 이 변론 종결 후에 승계인이 될 때 이런 계쟁물 적격을 승계받은 사람에 대해서 그 승계인이라고 보는 기판력을 미치게 하는 승계인으로 보지만, 반대로 채권적 청구권에 불과할 때는 그렇지 않다고 보는 거거든요. 그렇지 않다고. 그래서 우리가 소송을 구성할 때, 청구 원인을 구성할 때, 그런 부분까지를 좀, 뭐, 이제 우리가 아까처럼 점유이전금지 가처분을 해놓게 되면 사실은 뭐 뒤탈이 없습니다만 사람 일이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청구 원인을 단단히 할 필요가 있는 거예요. 소유권 방해배제 청구권에 의한 명도 청구, 그 다음에 계약 해제에 따른 명도 청구, 이렇게 해서 두 가지를 해놔야 그게 나중에 변론 종결 후에 어떤 승계인이라는 문제가 생겼을 때도 유리하게 나갈 수가 있는 겁니다. 유리하게. 그것은 제가 나중에 말씀드리는 제소전화의 경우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지금 소송이라고 하는 것은 분쟁이기 때문에 이론 구성을 할 때 좀 더 뭐랄까요, 좀 이렇게 예민하게 변호사로서 예민하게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모르니까 좀 신경 써서 단단하게 그 청구원인 같은 걸 구성을 하는데 반해서 제소전화해 이런 사건들은 그냥 다툼이 없는 사건이라 너무 쉽게 생각을 하거든요. 그런데 그것도 똑같습니다. 제소전화에도 청구 원인, 신청 원인이 소송물이 뭐냐에 따라서, 청구 원인이 뭐냐에 따라서 나중에 변론종결의 승계인에 대해서 집행을 할 수 있느냐 없느냐가 차이가 나는 경우가 있단 말입니다. 그래서 특히 이제 제소전화해 같은 경우도 이론 구성을 조금 하셔서 제가 그 책에는 그 어떻게 이론 구성을 하는지 하는 부분을 좀 적시를 해드렸으니까요. 그렇게 하시는 것이 이제 좀 완벽하게 하는 거죠. 그래서 다 이제 그런 겁니다. 이게 얘가 뭐 물권적 청구권인 경우, 채권적 청구권인 경우 여러분들이 보시면은 다 알 거예요. 그 다음에 건물 명도를 위한 제소전화해도 이제 마찬가지로 그렇게 좀 해보시면 되고.